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4회차 7월에 시험 본 생산 1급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ERP 시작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것처럼 문제의 유형이 좀 바뀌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생산은 예전에 더 정말 어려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많이 쉬워진 거라 예전처럼 우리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예전처럼 어렵게 돌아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유가 있을 때 좀 따두시는 게 좋겠다. 자, 1번입니다. 생산기업에서 사용된 머신러닝 기술을 이용하여 설명한 것 중 적절한 것은 했습니다. 주식회사 생산은 생산계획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머신러닝 기반 예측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과거 3년간의 생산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다음 분기의 수요 예측을 하는 모델을 훈련시켰대요. 예측 결과는 ERP 생산 모듈과 연동되어 활용될 수 있으며 사용자는 주기적으로 예측 성능을 평가하고 개선할 수 있다. 자, 주어진 입력값과 정답 수요를 이용해 모델을 학습하는 지도학습 사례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머신러닝에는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이 있습니다. 그죠? 지도학습은 학습 데이터로부터 하나의 함수를 유추하기 위한 방법이고요. 입력된 주어진 데이터를 통해서 예측값을 바르게 예측하는 것, 이게 해당이 되겠네요. 그럼 맞죠? 왜냐하면 3년간의 데이터를 주문량, 재고 수준, 계절별 데이터를 입력해서 그걸 가지고 수요량을 예측하는 거니까 1번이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자, 강화학습이라는 거는 보상을 최대화하는 행동 혹은 순서를 선택하는 방법. 그래서 여기서는 뭐 로봇 알고리즘, 공급망의 최적화, 게임 플레이어 생성 이게 있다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X 데이터 입력값만 주어진 상태에서 데이터의 군집 구조를 파악하는 비지도학습이다. 비지도학습은 데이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아내는 범주. 그래서 내용이 입력값에 대한 목표치가 주어지지 않고 지도학습 및 강화학습과는 다르게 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좀 내용이 좀 다르다. 머신러닝은 주로 텍스트나 데이터, 이미지 데이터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데만 아니죠. 한정사가 들어갔다. 그래서 머신러닝이란 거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일반적인 알고리즘을 형성하는 데이터 정보와 규칙으로 변환하는 알고리즘을 의미한다. 그래서 나온 김에 한 번 더 볼까요? 머신러닝의 워크플로우라고 있었죠. 6단계 데이터의 수집, 점검 및 탐색, 전처리 및 정제, 모델링 및 훈련, 평가, 배포입니다. 4번도 틀렸다. 답은 1번인데 오, 괜찮은 문제예요. 이 문제는 좀 체크 한번 하시고 문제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번.
챗봇의 도입으로 경제적 효과 적절한 것은 했습니다. 주식회사 생산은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의 소비자 맞춤형 제품을 제조 판매하는 기업으로 최근 생산관리 부서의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해 AI 기반 챗봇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도입 이후에 작업 현장에서 자주 반복하는 질의응답은 챗봇이 처리하고 복잡한 질문은 관리자가 실시하고 있다는 거죠. 챗봇 도입 이후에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평균 대기 시간이 줄었고 그 다음에 반복성 업무는 챗봇이 대답을 하고 있고요. 관리자들이 핵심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한 효과로 적절한 것은 했습니다. 그러면 회계 모듈 얘기는 나오지도 않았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설비 모니터링 얘기도 나오지도 않았죠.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고정자산 감가상각 자동 처리도 나오지 않았는데 반복성 공정 문의에 대해서 그저 자동화를 통해서 어떻게 했다? 효율성이 향상됐다. 답은 4번입니다. 나온 내용을 갖다 물어보는 거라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요. 3번은 우리 매번 풀었던 문제, 여기서 ERP의 구축 절차 석계 축현 중에서 갭 분석이라는 건 뭐다? 그죠? 설계 단계에 있는 내용이고 이 내용은 패키지 기능과 to be process와의 차이를 얘기한다. 답은 4번. 바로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에 대한 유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는데 플랫폼은 PaaS라고 부른다. 맞는 얘기죠, 여러분? 플랫폼은 PaaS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1번 질문 맞고요. 인프라는 IaaS. 얘도 괜찮죠? 이거 매번 나왔던 거라 여러분들 체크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는 그죠? SaaS입니다. 자, PaaS는 사용자가 원격으로 접속할 수 있도록, 이건 지금 PaaS가 아니라 뭐예요? IaaS를 얘기하고 있죠. 답은 4번입니다. 자, 5번 문제. 플렉스 생산이 도입하는 이 비즈니스 시스템 중에서 생산 부서에서 직접 관리하거나 연계하지 않는 시스템은 무엇입니까? 플렉스 생산은 스마트 공장의 고도화를 추진하면서 이 비즈니스 지원 시스템을 검토하고 있다. 생산부서 관리는 다음과 같은 기능의 주요 시스템들을 도입 후보로 선정했다. 온라인 주문 고객과 ERP를 연계해서 수주 및 생산 계획을 하겠다. 고객 피드백을 분석해서 품질 개선으로 연결하는 고객 관계관리 기반의 시스템을 연계하겠다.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을 통해 생산성과 가동성 분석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1번은 인사거든요. 밸런스 스코어 카드가 인사 분야인데 인사 분야에 대한 내용은 하나도 없죠. 그래서 <clears throat> 1번은 없다. 바로 찾아주시면 되고 이 5번 문제는 이미 한번 나왔었어요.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6번으로 넘어갑니다. 주식회사 생산은 선풍기 제조회사이다. 기존의 공정에서 10시간 동안 작업을 해서 10대를 만들었대요. 10분의 10.
그 다음에 생산성은 1이 되겠네요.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작업시간을 20%로. 그러면 우리 8시간 분의 그죠, 10이 되겠죠. 그러면 선풍기를 얼마만큼 생산성이 개선됐냐? 1.25죠. 그러면 25%가 향상됐다. 답은 3번. 자, 그리고 7번은 여러분들 FT는 AT 곱하기 알파 더하기 1 마이너스 알파의 F의 T-1로 지수평활법을 나타낼 수 있고요. 지수평활 계수는 0.4라고 합니다. 자, 그럼 AT 실제 판매 금액은 42억 더하기 1 마이너스 여기다가 35억 하시면 되겠네요. 자, 계산하면 얼마예요? 그렇죠. 37.8억입니다. 7번 문제는 주는 문제죠. 지수평활법은 우리가 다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8번 문제입니다. 생산 방식에 대한 설명이다. 각 사례에서 생산 방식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됐습니다. 생산 솔루션은 5명에서 7명으로 구성된 팀이 부품 조립부터 검사까지 일괄 처리를 해서 납기를 15% 단축하고 회전율을 개선했습니다. 그래서 가는 이건 우리 책에 안 나왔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그 공정을 모아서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하나의 세트로 팀으로 구성하는 걸 우리가 셀형이라고 불러요. 셀. 세포처럼 하나의 세트로 만들었다는 얘기죠. 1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나온 김에 셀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2번 나는 컨베이어 벨트 위에 10개의 스테이션이 동일 공정을 반복하고 있고 2400대를 생산하며 자동 광학 검사로 불량률을 0.5% 이하로 유지해 원가를 절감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작업자 1인당 동일한 작업을 반복해서 반복 생산 방식에 해당한다. 맞는 지문이죠. 컨베이어 벨트 생산 방식에 해당이 됩니다. 다는 생산 엔지니어링은 주문별로 설비 배치를 유연하게 소량 다품종 가공을 수행하며 다기능공을 도입함으로써 세팅 시간을 30% 단축하고 반영률을 높였습니다. 라는 거죠. 얘는 뭡니까? 잡 샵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런데 금연과 같이 원자재를 특수기계라는 건 뭐예요? 플로우 샵에 해당이 되겠죠. 답은 3번 바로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자, 라에 보시면 주식회사 조선은 18개월 프로젝트로 해양 관측 플랫폼을 건축하며 배래요, 배. 그죠? 관측용 플랫폼 오랜 기간 동안 설계를 하고 리스크를 최적화했다, 최소화했다. 그러면 선박 등 오랜 기간에 걸쳐서 생산하는 프로젝트 생산 방식에 해당이 된다. 맞는 얘기입니다.
답은 3번입니다. 요 문제도 괜찮네요. 별표하고 문제 풀어보시고요. 9번 수요 예측별 단계입니다. 적절한 순서를 고르세요. 자, 우리 수요 예측이 7단계 있었죠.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1단계는 예측의 목적과 용도를 결정하고, 2단계는 예측 대상의 품목과 단위를 결정하고, 3단계는 예측 기간을 선정하고, 4단계는 적합에 대한 기법을 선정하고, 5단계는 자료를 수집하고, 6단계 예측의 시행, 7단계 검증입니다. 암기하세요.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나온 게 뭐예요? 그쵸? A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B죠. B. B. 1, 2, 그 다음에 3, C 3, D 4, 그 다음에 그죠? 2, 5, 그리고 F6, G7이 되겠네요. 순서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체크해 보시고. 수요 예측의 7단계를 암기하고 있으면 바로 풀 수 있는 문제. 답은 1번. 자, 10번입니다. 프로젝트를 계획 조정하고 간트 차트의 결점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네트워크 기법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됐습니다. 주경로의 작업이 지연되면 프로젝트 전체 일정에 영향을 미친다. 뭐 당연한 얘기고요. PERT는 생활 활동기간의 단일 값으로 예측하여 일정 계산을 수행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그 T2 값을 구할 때 기억나시나요? TO 더하기 4TM 더하기 TP 나는 6이었죠. TO, TM, TP 세 가지로 계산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단일 값으로 예측하는 게 아니라 세 가지로 추정을 한다는 거죠. 답은 2번입니다. 나머지 읽어보시고요. 11번 각 회사별 생산계획 사례입니다. 정책에 대해 적절하지 않은 것. A. 생산키친은 계절별 한정판 실리콘 주방용품을 판매하는 중소기업으로 고객 주문량 수요에 맞춰 생산량을 그대로 맞춘다. 여기가 포인트죠. Lot per lot가 되겠네요. 생산량만큼만 만들어서 주문량만큼만 만들어서 납품하겠다. B. 생산 모바일은 스마트폰 케이스를 제조하는 기업으로 재고가 안전재고 이하로 내려가면 단위 발주량을 고정 발주합니다. 여기 포인트죠. 이 얘기를 뭐예요? 그쵸? FOQ ROP 포인트 밑으로 내려가면 발주하겠다. 맞는 방식이고요. C. 생산 철강은 연간 12,000톤의 건설용 철근 수요로 발주 비용과 보관 비용을 고려해 최적 발주 비용을 500톤으로 산출했다. 재고가 소진되면 매번 500톤을 발주함으로써 총 비용을 최소화하고 발주와 보관 비용에 따른 비용 부담을 낮췄다. 경제적 주문량이래잖아요. 그럼 EOQ죠. 답은 3번. 3번이 답이 됐다. EOQ를 얘기했는데 지금 POQ라 했으니까 고정 주문기간 모형이 아니다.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 문제는 주공정을 찾아라.
그 다음에 주공정을 계산하고 그리고 나서 5단계의 T2를 구하세요 라는 겁니다. 여기 T2를 구하세요. 자, 우선 주공정부터 구해볼까요? 1, 2, 5, 7로 가는 거. 1, 2, 5, 7은 얼마가 나요? 5, 15일이 나오고요. 1, 2, 4, 7은 1, 2, 4, 7은 19일이 나오고요. 1, 2, 4, 5, 7은 1, 2, 4, 5, 7은 10, 그 다음에 24. 맞죠? 24가 나오고, 그 다음에 1, 4, 5, 7. 1, 4, 5, 7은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러면 27 나오네요. 27. 그죠? 27 나오고 147. 147은 22. 그 다음에 1367은 14에 22네요. 그러면 주공정을 구했습니다. 주공정은 1457이네요. 이렇게 가는 게 주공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공정을 구했다. 그리고 나면 이제는 이렇게 되는 거죠. 27입니다. 거꾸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 가보면 0에서 13, 그 다음에 여기가 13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얼마가 나옵니까? 후진 공정을 하면, 그렇죠. 여기서는 6을 빼니까 21이 나오네요. 그쵸? 여러분들 21을 그 다음에 13에 21 나오죠. 근데 후진 공정은 이렇게도 넘어갈 수 있죠. 9니까 9죠. 여러분들 그 한번 이거 뭐 더 slack을 구하는 게 아니네요. slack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얼마나 T2를 구하라는 거니까 21이네. 그죠? 전진 패스는 무슨 얘기니까요? 큰 거니까요. 그냥 구하면 21이 나오겠습니다. 21을 <clears throat> 여기서 만약에 slack을 구하라면 경우의 수를 더 따져봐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네요. 주공정 구한 다음에 그냥 T2 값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21, 27, 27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 가면 되니까 0, 13, 그 다음에 21, 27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자, 13. 보기의 용어를 한글로 입력하세요. 설명. 제품 구조를 만들기 위해 투입되는 모든 부품 자재, 목록, 수량, 계층과 관련된 체계적인 정리한 문서 또는 데이터 구조, 부품 명칭, 코드, 수량, 조립 순서 또는 계층 구조, 그 다음 납기 정보를 담고 있다. 여기서 계층 구조가 포인트죠. 그죠? 그래서 부품을 갖다가 구조를 뭐라 해요, 우리가? 그죠? BOM, 다른 말로 하면 자재 명세서, 한글로 쓰라 했으니까 자재 명세서 쓰시면 되겠네요. 정의 부분 기억하고 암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14번 공정관리 주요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됐습니다. 계획기능. 생산크루는 ERP와 MRP 결과를 활용해 간트 차트에서 착수 완료 시점을 계획하여 납기를 준수합니다. 맞는 지문이고요. 통제기능. 생산팩은 MES로 생산 실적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지연 발생 시 인력 보강이나 공정 순서 변경합니다. 통제기능 맞는 지문. 예측기능. 생산 솔루션은 AI 분석 플랫폼을 도입해서 다음 달 공정 생산량을 미리 예측한 뒤에 예측치에 맞춰서 자재 발주 일정을 조율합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거는 얘를 물어본 게 아니에요. 이 안에 내용을 물어본 게 아니라고요. 공정관리 기능은 3개 있어요. 계획, 통제, 감사 기능. 답은 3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볼 것도 없죠. 15번. 예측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원가를 계산할 때 기초자료를 활용된다. 절차 계획이니까 괜찮죠. 맞는 얘기. 절차 계획에 따라 작업 방법과 순서가 결정이 된다. 맞는 질문. 작업 순서, 표준 시간, 작업이 행해질 장소를 결정하고 할당한다. 라는 건데요. 얘도 맞죠. 총괄 생산 계획보다 구체적으로 생산 시기와 수량을 결정한다. MPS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자, 16번인데요. 이건 라인 밸런싱을 각각 4개의 라인을 해봐라. 그리고 불균형률을 구하라 라는 겁니다. 1번만 A라인만 먼저 설명한 계산을 해보고요. 시그마 TI 나누기 N 곱하기 T max죠. 그러면 여기서 다 더하면 얼마? 얘 4개를 더하면 얼마? 여기는 3, 2, 5, 6, 7, 8. 8 나누기 3, 5, 15, 15분의 8이니까 여기는 그쵸? 한 53.3%밖에 안 나오겠네요. 그러면 구해놓은 걸 갖다 1에서 3% 빼주니까 얼마나요? 46.7, 37%. 자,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B는 0.1, 10%가 나오고요. C는 60%, 55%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불균형률이 가장 높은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60%짜리가 제일 높죠. C라인입니다. 답은 3번. 별표 치고 계산 문제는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JIT와 MRP를 비교했다. 바르지 않은 것 됐습니다. JIT는 로트 크기는 필요한 양만큼, 이제 맞죠? 계획량 A 맞고요. B 작업자는 이거 바뀌었죠? 바뀌었습니다. JIT는 다기능 작업자에 의한 자율적 관리를 하고요. 합에 의한 관리를 강조하며 MRP는 작업자를 고려하기보다는 규정과 계획 중심으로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답은 B고요. 이 내용도 교과서에 있으니까 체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로축은 누적 생산량, 세로축은 단위당 공수를 나타내는 공수 체감 곡선에 대한 설명이다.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직선 감소형, 투입 시간이 일정 비율로 계속 감소하며 직선 형태로 그려진다. 아니죠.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 제가 여기다 그릴까요? 요렇게 됐었잖아요. 요렇게. 그래서 우하향한 후에 사람이 한계, 즉 인적인 사람의 능력을 갖다 거만하다 보니까 아무리 자기가 빨라지고 빨라져도 한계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곡선을 그리게 된다. 답은 3번입니다. 이건 뭐 그냥 곡선을 물어보는 거니까 책에서 보시면 아마 우하향 후 평균 곡선 평평해진다라고 하죠. 그래서 초기에는 시간이 급격히 줄어들다가 점점 감소폭이 작아지고 곡선이 평탄해지는 형태, 우하향 후 완만한 형태를 띈다. 답은 3번. 19번. 제시된 내용을 참조하여 생산 요구량을 만족시키기 위해 1개월 동안 필요한 작업 공수를 계산하세요 라는 겁니다. 그럼 공수는 9시간 곱하기 1000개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요구량이니까 그럼 9000이 나오죠. 9000인데 여기서 뭐라 했어요? 불량률이 10%래요. 그러면 결국 몇 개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10,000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10,000시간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여기서 원하는 우리 목표치를 얻어낼 수 있다. 넘어갑니다. 작업량에 대한 이용률 구하는 공식 별표 치시라 했죠. 실제 작업시간 나누기 작업장 이용 가능 시간입니다. 실작업 시간은 우리 먼저 뭐부터 구해야 돼요? 그죠? 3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5. 우선은 최대 가용 시간부터 구해야 되겠죠. 사용 시간부터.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뭘 빼줘야 돼요? 90을 빼줘야 되겠죠. 그러면 실제 작업 시간은 360 나누기 작업장 이용 가능 시간은 얼마입니까? 이용 가능 시간은 그죠? 450시간이죠. 우선은 이용 가능 시간 먼저 구해주고 그 다음에 실작업 시간을 구해낸 다음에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답은 80%. 별표 암기하고 작업 효율과 이용률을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1번 GT 7가지 낭비 중에서 보기에서 설명하는 낭비입니다. 낭비의 정의는 원래 불필요한 공정이나 작업을 마치는 것을 필요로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며, 발생 원인은 공정 순서 미비 분석 미비, 작업 내용 분석 미비, 불리한 치공구 사용으로 재료의 미검토 등이다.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으로 공정 설계 적정화, 수정 방안, 사용 검토의 방법, 올바른 치공구 사용법들이 있다. 얘는 뭐예요? 그렇죠? 가공이죠. 가공의 낭비다.
자, 여러분들 그 과잉 생산의 낭비, 재고의 낭비, 운반의 낭비, 불량의 낭비, 가공의 낭비, 가공 그 자체의 낭비죠. 그 다음에 동작의 낭비, 대기의 낭비가 있습니다. 가공 낭비 자체가 고객이 필요하거나 필요하지 않거나 과도한 품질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발생하는 낭비이기 때문에 현재 이 보기가 해당이 된다. 자, 얘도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2번 EOQ는 루트 EDS 나누기 H는 PI로 표현이 될 수 있죠. 그대로 집어넣어 봅니다. 그럼 얼마나요? 여기서는 지금 EOQ를 먼저 줬죠. 200은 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 구하라는 게 뭐예요 지금? 연간 수요량 이 D를 구해봐라. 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죠? 200원, 그 다음에 PI는 여기서는 단가 40원 곱하기 0.2 하면 되겠죠. 계산하시면 얼마나요? X는 800. 23번입니다. MRP 효과로 수입하기 위해 반드시 고려할 요소, MRP 입력 요소, BOM, 그죠? IRF, MPS 끝입니다. 가나, 라 암기해 주세요. 암기. 이건 뭐 더 이상 보지 않고 넘어갑니다. 24번 MPS 나왔습니다. MPS 나오면 SCM, VMI는 아니잖아요. SCM은 공급 사슬망 관리고 VMI는 뭡니까? Vendor Management Inventory라 해서 제조업체가 재고를 관리해 주겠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나온 거고, CRP는 MRP가 입력 요소로 들어가고요. RCCP는 MPS가 입력 요소로 들어간다고요. 그럼 더 이상 안 읽어도 돼요. 나머지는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거 뭡니까? MPS 나오니까 답은 3번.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런 문제는. 25번 SCM 주요 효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했습니다. 생산 체인은 전사 차원의 공급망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며 원자재 발주부터 고객 납품까지 프로세스를 통합 운영하고 있다. 재고 수준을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불필요한 재고를 줄이고 품절 사태를 사전에 방지한다. 공급업체 협업을 통해 발주 운송 과정을 최적화해서 전체 리드 타임을 단축한다. 시장 수요의 변동에 맞춰 계획을 빠르게 조정함으로써 예측의 정확도와 서비스 수준을 동시에 개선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얘는 뭐예요 지금? 그죠? 적절한 재고 관리로 과잉 재고를 줄이고 재고 부족 문제 방지에 대응한다. 맞는 지문? 공급망 관리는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며 외부 환경에 별도의 조치 없다? 아니죠. 외부 환경에 대응해야 된다는 거죠. 공급망 관리는 외부 환경, 즉 천재지변, 글로벌 경제의 변화, 유가 상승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변화가 된다 보니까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아요. 따라서 공급망 관리는 외부 변화에 적절하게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 답은 2번. 자, 26번 문제 한번 볼까요? 26번은 자, MRP 추진 절차는 고객의 주문 수요가 있으면 기준 생산 계획을 작성하고 그에 따라서 자재 요구량을 계산한 다음에 재고 정보를 확인하고 소요량을 계산한 다음에 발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뭐예요? 그러면 MPS죠.
자, 27번. 재고 유형을 한글로 쓰세요. 생산전자는 주문량 변동과 해외 공급사 납기 지연에 대비해서 월평균 수요 20%에 해당하는 MCU를 별도 창고에 보관한다. 재고를 통해 갑작스러운 주문 대응이나 선적 지연에도 지금 이게 뭐예요? 1번만 읽어도 이건 나온 겁니다. 불확실한 상황, 불확실한 상황 대응하는 재고를 우리가 안전재고라 부르죠. 끝. 28번 여기서부터는 품질입니다. QC 도구에 대한 적절하지 않은 것. 관리도는 공정 이상 상태의 여부를 신속하게 확인하기 위한 기법이다. 공정의 허용 범위 내에 운영되는지를 확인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괜찮아요. 맞는 지문입니다. 우연 원인과 이상 원인을 파악하는 거죠. 히스토그램은 연속형 데이터가 어떠한 경향과 분포를 하는지, 그렇죠. 히스토그램은 계량치에 대한 결과를 볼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2번도 맞는 지문. 특성 요인도는 우리가 이시가와 도표 또는 fishbone diagram 또는 어골도라 부르는 거죠. 원인에 따른 결과를 보는 거 맞는 지문. 산점도는 두 변수의 관계를 분석하는 도구, 상관관계를 판단하는 데 적합하며 직선 형태로 배열되는 경우는 상관관계가 높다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상관계수 R이라는 게 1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관계가 높다라는 거죠. 낮아지면 관계가 없다는 얘기고요. 4번이 잘못됐다. 자, 29번 보기 검사 유형에 대한 설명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A는 생산 모바일은 출하 전 모든 스마트폰을 검사하겠다. 그러면 전수검사가 되겠고요. 자, 생산은 건설용 볼트의 안전성을 검증하기 위해 볼트를 일정 수량 뽑아서 인장기로 당겨서 파단시킨다. 파손시킨다고요. 이걸 뭐라 불러 우리가? 사용검사가 아니라 그죠? 파괴검사라고 부르죠. 답은 2번. 30번입니다. SPC에 대한 설명. 통계적 공정관리죠. 적절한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작업자의 숙련도의 차이, 작업 환경의 변화는 묵인할 수 있는 없는 원인이 되며 즉 이상 원인에 해당이 된다. 괜찮아요. 맞는 질문. 작업자의 부주의, 그 다음에 사용불량. 아, 이거 1번 잘못 설명했네요. 바뀌었죠? 지금 읽다 보니까 헷갈리네요. 숙련도의 차이는 단기간에 해당할 수 없으니까 우연 원인이라 부르고요. 그 다음에 피할 수 없는 원인은 맞는데 여기서 말하는 작업자의 부주의는 뭐예요? 이상 원인에 해당이 되겠죠. 섞어놨다. 우연 원인과 이상 원인을 섞어놨다. 1번, 2번 아웃. SPC는 과학적 관리 기법을 분석을 하여 공장의 통계적 품질 규격에 맞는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태로 관리하는 기법이라고 한다. 얘가 맞네요. 3번이 맞고요. SPC란 사람이 어림잡아 아니죠. 통계를 들어갔기 때문에 수학적, 정량적 데이터 분석을 통합니다. 4번이 틀렸다. 자, 한글로 입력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31번은 솔직히 교과서에도 없는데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산업표준화에 의해서 표준심의에 걸쳐 기준 표준 원장이 고시함으로써 확정되는 국가표준. 자, 우리나라 국가표준은 Korea Standard입니다. 그래서 뭐라 부른다? KS라 부른다. 품질 경영 기사에 보면 기본 부분부터 정보 부분까지 21개 부분으로 분류되어 있는 거를 갖다가 시험 문제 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참고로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2번 시료 크기가 일정하지 않고 결점수 자체를 관리하는 관리도 답 나왔죠. C관리도입니다. 자, 내용 보셨는데 크게 어려운 건 없었고요. 그 기출문제 자체가 이론이 어렵지 않다 보니까 실기가 어렵게 나올 수는 있는데 한번 체크해서 보면 될 것 같고, 생산이 지금은 쉽다. 쉬울 때 따시라. 왜냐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 보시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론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 시뮬레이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